네, 안녕하세요. 스키비디 대학의 레이예요. 와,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로블록스를 하게 됐는데요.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바로 99일 Night in the Forest. 오늘 뭔가 게스트도 없고 친구도 없고 혼자 하니까 뭔가 쓸쓸한 기분이네요. 여러분들 일단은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세요. 뭐 그렇다고요. 자, 그러면은 레이의 99일 Night in the Forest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99일 Night in the Forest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99일을 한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은 99일 newbie인데요. 아무리 배줍니다. 당연한 얘기죠. 99일 newbie에게 99일은 굉장히 어려운 게임이 분명합니다. 저쪽에 나무가 쌓여 있군요. 누가 뱄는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잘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혼자 하니까 너무 쓸쓸하네요. 할 말도 별로 없고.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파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끼를 잡으러 숲으로 갈까나. 얍, 토끼발 내놔. 안 나왔네요. 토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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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아, 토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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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끼발, 아, 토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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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발, 아, 토끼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건데. 아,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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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발, 토, 끼발, 토, 토, 끼발, 끼발, 토, 끼발, 토, 끼발, 토, 끼발, 토, 끼발, 토, 끼발, 토끼. 쟤 왜 저렇게 가냐? 토끼발. 아, 진짜 토끼발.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오네. 아, 토끼발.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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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어, 어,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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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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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토끼발, 끼발, 토끼발, 토, 토끼발, 끼발, 토끼발, 토끼발. 아, 토끼발 타령만 하다가 영상 끝나겠네, 진짜. 토끼발, 아, 토끼발. 아, 제발 토끼발 하나만 나와줘. 우와, 토끼발! 토끼발, 토끼발, 제발 토끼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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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아, 하나만 토끼발. 막혔죠? 토끼발! 아, 뜨, 에? 아! 아, 진짜. 아, 너무해. 아, 건축. 아, 탄약이다. 아, 펠트 거래자 도착했어. 아, 어떡해. 아, 토끼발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건데. 아, 아, 토끼발. 아, 토끼발. 토끼발 내놔. 아, 아, 니 발, 니 발, 니 발 하나 준다고 뭐가 달라지는데. 빨리 와, 발. 토끼발, 토끼발. 아, 제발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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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나올 때 됐잖아. 왜 안 나오는데? 토끼발 하나가 이렇게 구하기 힘든 거였냐고. 아, 토끼발. 아, 진짜 너무하네, 거참. 아, 벨트 거래자씨. 제가 당신 앞에서 토끼발 하나 잡아다 드릴게요. 토끼발. 토끼발. 아, 토끼발. 아, 아니. 아, 토끼발 왜 이렇게 안 나오냐고. 아, 거의 꺼졌대, 이거. 나무 캐야 돼, 또. 아, 진짜. 아, 토끼발. 아, 토끼발. 아니, 진짜. 토끼야. 토끼 한 20마리 잡은 것 같은데, 지금. 토끼발이 지금까지 지금 한 개도 안 나왔어. 뻥 안 치고, 진짜. 이거 편집돼서 못 볼 수도 있는데, 진짜 지금까지 한 20마리 잡으면서 하나도 안 나왔어, 토끼발이. 너네들은 지금 편집된 거 3분 5분 보게. 어! 어, 토끼발이다. 어, 토끼발이다. 아, 고마워요, 토끼발. 토끼발. 에? 왜 안 먹어, 이거? 아, 먹었다. 아, 토끼발. 토끼발 받았다. 아, 토끼발. 아, 토끼발 받았다. 토끼발. 토끼발. 아, 토끼발. 아, 토끼발.